안녕하세요.
우리는 성악살롱 다미입니다.
아마도 나스타 여기는 와!
안녕하세요, 임광현입니다.
대본 없으면 촬영 못한다고 그러시던 거를 어떤 내용으로 얘기할까 하면서 고민하는데 본인이 다 올려버렸어.
<laughs>
이런 질문 해달라고. 어?
아, 그건 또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질문 그냥.
어. <laughs> 아, 그렇죠.
예.
아,
실제로 우리가 너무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렇지.
그 어떤 분위기로 어떻게 이제
첫 번째 질문 바로
바로 그죠?
네, 네.
그 와 팬텀싱어 나갔습니까?
<laughs>
그렇죠. 뭐 이게 예, 예고편에 잠깐 언급이 됐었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예, 근데 이게 아마 시즌 1은 아무래도 이제 첫 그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아마 섭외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작가분들이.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우리 방송에서도 얘기했잖아.
제가 그렇죠.
분명히 섭외가 있었을 거라고.
예, 맞아요.
네.
뮤지컬 동호회를 제가 했었거든요.
아,
하긴.
거기에 섭외 요청이 왔었어요.
음,
듣기로는 뭐 각 대학교 성악과에도 뭐 요청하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그랬는데 제가 당시에는 육아로 사실은 동호회 활동을 좀 쉬고 있었는데 회장이 전화가 와갖고
음, 음.
예,
아, 행님밖에 없다. 대표로 좀 나가달라.
그렇지.
기꺼이 받아들이고 나갔었어요. 근데 이제 사실은 육아를 도와줘야 했던 시기라서 사실
아,
예.
와이프한테 얘기를 미리 못했고 몰래 몰래 예선에도 나가고 뭐
어.
아니,
했거든요. 근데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거를 얘기를
네.
얘기를 안 했다고?
안 하고 왔단 말이에요?
말을 못했습니다.
이야, 이거 뭐,
혼날 것 같아가지고.
예.
방송에 나왔으니 망정이지. 와.
그러니까요. 아니, 방송에 안 나왔으면 끝까지 몰랐을 거예요.
아, 그렇지.
<laughs> 네.
방송 안 나왔으면 오히려 모르는 거지.
그래갖고
아, 그러네.
대단한데? 예.
이제 언제 얘기했냐면 타잔으로 탈락하고, 네.
음,
탈락하고 나서야 이제 이실직고를 했죠.
그때까지는 녹화니까 아직
아,
네.
방송 안 타고 있을 때니까.
한 통 녹화하고 한 2달 뒤에 나가더라고요.
음.
아,
그래갖고 떨어지고 그러고 나서 아, 네, 사실 방송 나올 것 같다. 그래갖고 <laughs>
아, 그 팬텀싱어 나왔을 때 그런 느낌들이 막 이렇게 가슴속에 딱 와닿았을 때, 야, 이 여기 있는 사람들 진짜, 보통 사람들 아니네. 그때도 나만 작아지는 것 같고, 그런데 왜 타자를 선택했어?
아, 왜 타잔을 했느냐.
예. 날고 싶었나?
그 또, 예, 생각해보면 그랬어요. 이게 저희가 이제 32강에서 1대1 대결을 하면서 제가 타잔을 한 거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렇지.
근데 이제 16팀인데 전부 다 그 감성적이고 이런 노래들을 하고 싶지 않았겠어요.
음.
그렇죠?
그렇겠죠.
예.
뭐 아무래도.
16팀이 전부 다 왜? 이라고 하면 너무 그냥 지겹다는 거죠.
<laughs> 어,
이런 약간 뭐랄까 회식 분위기의 노래를 개사까지 해가면서 할 수 있는 팀이 우리 팀밖에 없지 않나.
음.
나름대로
예.
아, 예.
유니크할 것 같다. 그래서 생각했는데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흑역사가 되긴 했지만,
어.
그 사실
네,
흑역사는 아니지.
흑역사는 아닌데 이제 우리는 약간 거꾸로 생각하고 있었죠.
아닙니다. 네.
우리가 방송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미 이제 여기가 본인의 마지막 무대일 거라는 느낌이 있었을 것이다.
그렇지. 음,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일단은 진짜로 다들 간절해 보였거든요.
어, 음,
이제 저는 낮에 이제 회사에 있으니까 연습도 잘 참여 못하고
음, 음,
맞아.
계속 하루 종일 연습하고 그런 친구들
예.
음,
사이에서 제가 아, 굳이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런 생각도 좀 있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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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타잔 준비했던 과정이 그래도 제일 기억에 남으시겠지만
음,
포함해서도 그렇고 그런 경연 한번 참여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어떤 에피소드나 그런 게 있으시면.
일단은 물론 예선에서 합격해서 본선 올라가는 것 자체가 워낙 일단은 한 지금 5년 동안 우려먹고 있는 추억이고,
음. 그렇죠. 놀라운 일이죠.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제가 32강에 처음에 든 게 아니고 추가 합격을 했었습니다.
아, 와,
윤종신 님이 나머지 심사위원 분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아, 나만 좋아하는 이 사람 나는 한 번 더 듣고 싶다, 이런 식으로 그 귀한 기회를 타잔으로 뭔가 날려먹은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어, 음, 어,
아니 근데 타잔 하고 나서
있어가지고 죄송하더라고요. 네.
어,
전후로 그래도 윤종신 씨는 굉장히 호의적으로 이렇게 멘트를 해주셨던 걸로 저 기억이 좀 나요.
아니에요. 이제 뒤에 없던 얘기로는 아, 왜 그런 노래를 했냐 <laughs> 들었었어요.
음. <laughs> 어, 지금, 어,
이게 방송에서 보면 아, 이 과장님이 마법의 성 부르는 거 한번 보고 싶어, 듣고 싶어 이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그래요.
그러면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예. 그 얘기를 저한테 해주셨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결론적으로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나왔던 그 참가자들을 위해서라도 저는 그 정도가 맞았던 것 같고, 저는 결국에는 취미 활동의 연장이었습니다.
그거 했었어요. 음. 아, 겸손하다. 아, 그거는 사실 저도 공감해요.
네네.
왜냐하면 음악이 모든 것이고 그 삶의 어떤 그 핵심일 수밖에 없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간절함을 우리도 지금 느끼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뭐 충분히 그 말씀에 공감하지만은 그래도 3라운드 가면 좋지 뭐.
네.
개인적으로 제가 미리 앞서서 이렇게 좀 질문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순간이 좀.
네. 네. 기억이 진짜 남는 무대가 하나 있었는데,
네.
음.
이제 김문정 감독님이 무슨, 예, 지휘하시는 오케스트라랑 팬텀싱어 참가자들이 이렇게 했던 콘서트 같은 게 있었거든요.
오, 오, 음. 네.
네.
정확한 이름 잘 기억 안 나는데 롯데 콘서트홀 있잖아요.
음.
무슨 팬텀싱어 갈라 콘서트 이렇게 했겠죠?
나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였을 거예요.
네.
어.
그런 데서 제가 이제 special guest로 한번 초청이 된 적이 있어요.
야.
예, 예.
함부로 부르지 않지, 김문정 지휘자님이.
그렇죠.
네.
김문정 지휘자님이 이제 아, 여기 나와서 Bring Him Home을 제대로 한번 불러보자.
어, 제대로.
풀 오케스트라의 반주에 맞춰서.
어, 와,
그때는 솔직히 그 팬텀싱어 나왔을 때보다 연습을 더 많이 했어, 사실은. 예.
어,
안 받아보던 처음으로 저기 레슨도 받아봤고, 해가지고 그때 불렀는데
레슨도 받고. 네.
그때는 실제로 무대에서 관객들이 있는 데서 했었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탁 노래를 끝나고 나서 뭐랄까요, 그 환호성, 예, 그거를 제가 일생에 처음으로 이제 그 느낌을 받아봤는데, 와, 정말 그때는 울컥하더라고요.
와. 오, 밀려오는데? 어?
와,
울컥하죠.
와.
이래서 사람들이 진짜 무대를 서고 싶어 하는구나. 울림이 좋은 거기서 꽉 차 있었거든요.
음.
근데 딱 터지는데 그 느낌 아직까지 잘 기억이 나요.
아.
그때 5회 공연이었는데 원래 제가 두 번만 부르기로 했었다가 반응이 너무 좋아서 5회까지 5회 다 했었던, 예, 기억이 납니다.
음. 했는데, 음. 다 불렀어.
이야. 아니, 그, 김문정 감독님 되게 깐깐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그분의 어떤 그 깐깐함을 다 뚫고, 그분이 지휘하는 오케스트라로 롯데 콘서트홀에서
응? 응. 그럼.
그랬어요.
5번이나.
네.
5번이나.
그럼 진짜 잘했다는 얘긴데?
정말 잘하네.
야, 이거 진짜.
그런
야, 대단한데?
대단하네.
일이 있었어요. 그게 가장 잊지 못할 그 팬텀싱어 이후에 가장, 예, 잊지 못할 경험이었어요.
응. 네.
아,
그러면 조금 이렇게 분위기 바꿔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의문시하거나 예측했던 그 관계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분명히 뭔가 있을 것이다. 해가지고 막 얘기했더니만 댓글로도 막 그 인적사항의 프로필을 연결시켜서 막 얘기해 주시는 그 또 시청자분도 계시고.
네.
네, 구독자분.
네, 알고 싶어요, 진짜.
예.
네.
우리 제일 유명한 그 강 포레스텔라
아, 강영호 씨요.
예.
강형호 씨 어떤 관계입니까?
네, 네. 아, 강영호 씨, 뭐 그냥 모르는 사이죠, 뭐.
뭐? 그럼 부산대학교가 낳은 유명한 사람 일단 임시완.
예. 임시완.
아, 임시완.
그렇지.
예.
그리고 강형호.
강형호.
그리고 임광현 아이가.
아, 고맙습니다.
아, 나중에 알았지, 이제 이거.
<laughs> 그렇게까지 또 세워주시다니. 저도 사실은 예, 시즌2 나오셨을 때 봤고요.
알았지. 시청자분들. 네.
네.
아, 처음 본 거는.
근데 이제 뒤에 봤죠. 뒤에 알았던 거는, 아, 형호 씨가 부산대학교 후배다. 아, 이런
그때서야.
아, 어,
얘기를 들었고, 그래서 제가 인스타 DM으로 한번 응원 메시지를 보낸 적이 있어요.
그랬구나.
어,
형호님 정말 너무 응원하고 있는데, 같은 학교 후배시라고 들었습니다.
응. 응.
야,
아, 정말 끝까지 응원할게요.
응.
화이팅! 뭐 이런 식으로 메시지 남겼는데, 형호 씨가, 아, 맞습니다.
아! 화이팅!
사석에서 들었던 것 같은데, 아, 선배님 나가시는 거 보고 좀,
응. 봐. 봐.
나도 나가봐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다.
봐, 봐. 어떻게 하든 이렇게 아바타처럼 연결돼 있잖아.
예.
그러니까,
대학교에서의 활동 영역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대학교 합창단 이런 걸 좀
음.
예,
했었고, 형호 씨는 실제로 계속 밴드 활동을 해가지고 학교에서도 유명했던 걸로 알고
그렇죠. 밴드 하고 있었고,
유명했더라고요.
있고, 예.
계속 상도 받고 그래가지고.
저랑 범접할 수준이 아니고 너무 잘하죠.
그냥 우리들의 공통점은 같은 학교 나와서 이제 형호 씨가 먼저 롯데화학에 아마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랬구나.
네, 롯데케미칼.
네, 롯데케미칼에 다니던 회사원이었다까지가 이제
네.
음,
저랑의 공감대죠. 제 최애 원픽이자 최애 팀이죠.
음.
포레스텔라.
아, 그러면 이거 아주 민감하지만 한번 물어볼까요?
네.
포레스텔라 4명 있지 않습니까?
네.
배두훈, 조민규, 누구냐, 고우림, 강형호 중에
음. 중에
예, 대답 잘해야 돼요.
잘해야 돼.
이거 잘해야 돼.
무섭지?
아니 뭐
그럼요.
우리,
네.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네.
어,
사실 뭐 저기 누구죠? 형호 씨는 그냥 회사원이랑 공감대 때문에 처음에는 제일 눈여겨봤던 참가자인 건 맞고, 근데 이제 뭐랄까 제가 닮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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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규 씨. 민규 씨가
어,
아우.
뭔가 진짜 처음 봤을 때 우와, 나는 저런
그치.
어,
스타일로 해보고 싶다. 노래를 진짜 자기 노래로 먼저 딱 만들고 노래를 하는 느낌이랄까요?
맞아. 그렇죠.
네네.
그게 참 핵심이에요.
예, 시즌2의 가장 원픽은 민규 씨입니다.
음. 아, 네.
그렇죠. 예.
아유, 아, 이제, 이게 지금 인트로 아니겠습니까?
네. 네.
노래 불러야 돼, 이제. 한 소절만.
<laughs> 와, 이게
네.
어.
잠깐 이렇게 좀
목이 풀리지가 않아가지고 자꾸.
지금 말하시면서 다 푸는 거 들었어요.
야, 아직 안 풀려가지고.
<laughs> 히, 히, 히.
아유, 아유.
이제 한 노래를
우리 한번 한 두 소절 잠깐만.
오! 뭐, 우리 반주는 없어. 아, 반주?
반주는 없습니다.
반주 없구나.
네.
없어도 부른다고.
그렇죠.
어,
살짝 말씀하셔가지고,
네.
음.
네.
준비를 해왔다고요?
네.
그 노래를 근데 Bring Him Home은 사실 진짜 잘 풀지 않으면 좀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어, 어,
맞아요. 예.
네.
어,
한 소절만 해도 목이 가.
그래서 그래도 또 우리 시즌 1에 또 제가 좋아하는 우리 상돈 씨가
음, 어, 어,
네.
불렀던 노래죠.
네.
우리 시간에 기대어라는 노래를.
시간에 기대요. 아.
우와.
준비 중.
저 언덕 너머 어딘가 그대가 살고 있을까. 계절이 수놓은 시간이란 덤 위에 너와 난 나약한 사람, 바람이 닿는 여긴 어딘가 우리는 남아있을까. 연습이 없는 세월의 무게만큼 더 너와 난 외로운 사람.
난 기억하오, 난 추억하오, 소원해져버린 우리의 관계도 사랑하오. 변해버린 그대 모습 그리워하고 또 잊어야 하는 우리. 아, 부끄럽습니다. <laughs> 아, 부끄럽네요.
그래.
너무 좋은 노래죠.
와,
네.
너무 좋은 노래.
너무 좋은 노래죠.
시즌 1, 2, 3 항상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예전에 이제 개인전 할 때도 다들 많이 가지고 나오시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들 많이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노출이 안 돼.
음, 음, 음.
너도나도 너무 부르니까. 우리 그 네순도르마도 그렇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뭐 테너로 이렇게 신청한 사람도 얼마나 많겠어요.
비슷한 얘기인데 이 Bring Him Home도 사실은 진짜 많이들 부르는 노래인데 이제 이 아마추어가 이제 시즌 1에서 했다 보니까 오히려 뒤에 잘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못하지, 못하지.
네.
더 잘해야 되는데.
이미 나와가지고 그게 딱 되면 각인이 되고, 말씀하신 대로 아마추어가 나와서 했기 때문에 프로는 아마추어랑 어쩔 수 없이 강제로 비교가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려요.
각인이 딱 돼버려가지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얘기를 김문정 감독님이 사석에서 한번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야, 너무 잘했다.
네, 그랬습니다.
아, 실력이 보통이 아니다.
자, 우리 그래서 이제 귀한 인연이 돼가지고 저희 방송에 이렇게 출연해서 노래까지 이렇게 또 불러주시고 했는데, 저희는 이게 계기가 돼서 뭔가 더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물결이 하나,
그럼. 응. 아, 응. 문득 생각난 게 하나가 있긴 한데, 이거는 이거 끝나고 나서.
네. 네. 저희가 이제 우리 끝나고 이제 한 꼬프 하면서, 네.
<laughs> 왜 또 한국이야?
아, 두 꼬프?
아, 예. <laughs>
<laughs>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좀 심도 깊은 얘기를 나눠드리고 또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치사함이야. 네. 네. 아유, 오, 임광현 우리 책임님.
오늘 이 자리까지 여기 와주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주시고 좋은 소중한 추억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와, 이게 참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네요.
네.
네, 우리 임광현 책임님 모시고 다시 방송했습니다.
아, 예.
아마도!
성악살롱
임광현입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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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스타!
다미입니다. <laughs> 안녕.
아니요. 아, 보고 싶어?
예, 야들 밥 한 먹자.
먹자!
<laughs> 예.
이제 연락도! 라고 얘기해야 되겠죠?